지난 사 주 동안 요나서 말씀을 보았는데 다시 이제 마가복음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마가복음을 이제 끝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하신 기사입니다. 그런데 그날의 그 식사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시는 마지막 식사였습니다. <clears throat> 제자들은 그 식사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마지막 식사라는 것을 몰랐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미 그것을 알고 저들과 식사하셨습니다. 모든 것에 있어서 마지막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특별한 의미를 줍니다. 그래서 우리도 좋은 사람과는 이 마지막 시간에 꼭 식사를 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어느 나라 문화에서나 식사는 사람과의 관계에 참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한국 문화는 반찬이나 찌개를 한 그릇에 놓고 서로의 젓가락이나 숟가락을 그릇에 들어갔다 또 나왔다 하며 함께 사용하기 때문에 함께 식사하는 사람과 좀 더 친밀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유대 문화가 한국 문화와 좀 비슷한 데가 있습니다. 유대에서도 떡을 찍어 먹는 소스를 한 그릇에 놓고 둘러앉은 사람들이 그것을 함께 찍어 먹는 그런 식사를 합니다. 그러면서 저들이 공동체 의식을 갖게 되고 서먹하던 사이가 함께 식사하면서 더 친밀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동체는 함께 식사하는 것이 곧 함께 친교하며 사랑을 나누는 겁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 보면은 초대교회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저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함께 모여 먹었겠습니까? 저들이 함께 기쁨을 나누고 또 순전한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저들이 함께 모여 함께 모인 그 수단이 식사하는 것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저희 교회의 일부 예배 후에나 이부 예배 후에 함께 식사하는 것, 저는 너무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우들이 예배만 드리고 집에 간다면 주중에 개인적으로 잘 아는 사람 따로 만나지 않고서는 누군가와 가까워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식사할 때에 혼자서 하지 않고 다른 교우들과 함께하는 것도 참 좋습니다. 식사 시간이 교우 간에 가까워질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기회인데 그 기회를 놓치는 게 너무나 아까운 겁니다. 그리고 서로 친한 사람들끼리만 식사할 것이 아니라 아직 친하지 못한 사람과 함께 친해질 수 있는 기회를 이 식사 시간으로 이용하는 것은 참 우리에게 유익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식사 시간을 활용해서 잘 모르는 사람과 좀 사귀어야 합니다. 성도 간의 식사는 먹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친교하기 위해, 사랑을 나누기 위해 하는 것입니다. 집에 가서 편하게 먹을 수도 있겠고 또 가족끼리 더 맛있는 것을 사 먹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성도 간의 친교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일날 식사하지 않고 그냥 가는 것도 성도 간의 교제할 기회를 그 자체를 만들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성도들과 함께 먹는 시간을 참 귀하게 여기면서 그 시간을 친교하며 사랑을 나누는 시간이 되게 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의미 있는 식사가 유월절 식사입니다. <clears throat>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애굽에 내렸던 열 가지 재앙 가운데 마지막 재앙인 장자의 죽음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문설주의 양의 피를 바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죽음의 사자가 그 집을 지나갈 것이지만 문설주의 양의 피를 바르지 않으면은 죽음의 사자가 그 집의 장자를 죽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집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른 후에 그 잡은 양고기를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함께 먹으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유래된 유월절 식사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출애굽 이후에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유월절 식사는 비록 고기를 먹기는 해도 누룩을 넣지 않은 빵과 쓴나물과 함께 먹기 때문에 맛은 별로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식사는 맛으로 먹거나 배부르기 위해서 먹는 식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념해서 먹는 식사입니다. 먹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하는 것을 기억하는 데에 그 식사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이 식사를 통해서 자신의 대속을 기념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할 때에 양을 죽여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발라 죽음을 면했는데 이때 사용한 양이 흠없는 어린 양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장차 자신이 십자가에 죽어 죄인을 이제 구원하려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그때가 다른 때가 아니라 바로 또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유월절 어린 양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 마지막 식사하는 유월절 식사를 통해서 자신의 죽음의 의미를 교훈하려 하신 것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다시 좀 읽겠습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clears throat> 유월절과 무교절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둘을 같은 절기로 언급하기도 하지만 엄밀하게는 서로 다른 날입니다. 유월절은 유대 원력으로 니산월 십사일입니다. 유대 원력은 음력입니다. 그러나 중국식 음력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중국식 음력의 일월은 양력으로 한 이월쯤 되지만 유대 원력의 일월은 양력으로 하면 삼월 또는 사월쯤 됩니다. 유대 원력의 일월을 니산월이라고 하는데 니산월 십사일이 유월절 날 하루입니다. 무교절은 니산월 십오일부터 칠 일간 지키는 절기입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집안에서 누룩을 없애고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무교병을 먹기 때문에 무교절이라고 부릅니다. 무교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급히 서둘러서 나오느라고 미처 누룩을 넣지 못한 반죽의 떡을 먹은 것에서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출애굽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 것에서는 무교절과 유교절이 같기는 하지만 절기를 지키는 의미에서는 서로 다르고 또 날짜와 기간도 다릅니다. 본문에 보면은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라고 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양을 잡는 날은 유월절 바로 전날입니다. 이날 양을 잡아서 유월절에 그 양을 먹습니다. 유대인의 하루는 해가 지면서 시작이 되는데 오늘날로 말하면 목요일 저녁 여섯 시에 유월절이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양 잡는 날은 목요일 오전이나 낮 시간쯤입니다. 아직 무교절이 시작되지 않았지만 유월절 준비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것이 무교절로 이어지는 것이라 이날을 무교절, 무교절의 첫날이라고도 말합니다. 정확하게 무교절 첫날은 니산월 십오일 유월절이 지난 그 다음 날부터 해야 되지만 그냥 관례적으로 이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는 그날을 무교절 첫날이라고 불렀다는 것입니다.
모든 유대인들은 유월절 날에 유월절을 기념하는 만찬을 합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그날 유월절 만찬을 하기 위해 예수님께 유월절 만찬을 어디에 준비하면 좋겠느냐라고 여쭈었습니다. 당시 유월절 식사는 관례적으로 예루살렘 성 내에서 하게 되어 있었고, 예루살렘 주민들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타지에서 온 사람들이 유월절 만찬 장소를 빌리기를 부탁하면 방이 있는 한 거절하지 않고 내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 둘을 보내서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났던데 그를 따라가서 그가 들어가는 집 주인에게 선생님의 말씀이 내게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라고 하라고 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이 예수님께서 보내신 이 두 제자가 베드로와 요한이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보내면서 그러면 그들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여줄 것이니 거기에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물을 것을 미리 알고 미리 잘 준비해 놓고 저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이라고 할 때 쓰여진 이 사람이라는 단어가 남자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당시 물을 깃는 것은 여인들의 몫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에서 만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여인이 물을 길러 나왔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 여인이 예수님께 내가 여기 물 길러 나오지 않도록 영생하는 물을 주세요 라고 할 만큼 이 여인들에게는 물 길러 나오는 것이 힘들고 귀찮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성내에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남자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물을 길어 가지고 가는 사람이 대부분 여자이기 때문에 물을 길어 가지고 가는 남자를 찾는 일이 별로 어렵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언제 물을 기르러 나올지 이 타이밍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곧 간다고 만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장소와 시간을 정해놓고 만나는 것이 아니고 무작정 성내에 들어가서 그를 만난다는 것은 어쩌면 요행을 바라는 것과도 같은 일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내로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정말로 물동이를 지고 가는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를 따라가서 그의 주인에게 예수님께서 명하신 대로 말을 했고 그에게서 방을 얻어 유월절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우연히 그 일이 됐다라고 보긴 너무나도 신기할 정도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딱 맞아 떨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어떤 신적 권위가 느껴지는 것이고, 또 어쩌면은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미리 준비했는지도 모르는데 준비했다고 하는 흔적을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역사하신 예수님의 신적 권위인 것 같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제자들이 유월절 음식을 이 준비한 그 다락방이 마가의 다락방이고, 후에 제자들이 백이십 문도와 함께 성령 충만함을 받았던 그곳이기도 하고, 그곳에서 후에 예루살렘 교회가 시작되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어, 확실한 증거는 없지만 얼마든지 가능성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본문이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는 무슨 일이든지 예수님께 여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여쭐 때 예수님께서는 마치 미리 준비하신 듯 우리를 위해 일을 하신다는 겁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어디에 유월절 음식을 준비할까요? 라고 물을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그 말씀대로 했더니 사람을 만나고 또 사람들을 움직여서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여쭙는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때로는 말씀 묵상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때로는 사람들을 동원해서 그 일이 이루어지게도 하시고, 때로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답을 얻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쭈어야 한다는, 예수님께 여쭈어야 한다는 이 교훈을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십칠 절로 이십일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저물매라는 말은 이제 새 하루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말입니다. 이제 유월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유월절이 되자 예수님께서 제자 열두를 데리고 가셨습니다. 여기 가셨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계셨고 두 제자를 보내서 예루살렘 성내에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게 하시고 이들이 도와, 돌아와 다 준비됐던 말을 하고 이제 날이 저물고 유월절이 되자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을 데리고 유월절 만찬이 준비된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이 다락방으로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식사를 시작하십니다.
유월절 식사는 출애굽하고 구원받은 것을 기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구원에 대한 감격의 즐거운 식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즐거운 식사 중에 제자들에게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라고 하셨다는 겁니다. 즐겁던 식사 자리가 찬물을 끼얹은 듯 냉랭해졌을 것입니다. 특별히 나와 함께 먹는 자라는 말은 친밀한 관계에 있는 자를 말합니다. 예수님을 팔 자가 예수님과 가까이 지내는 사랑의 관계에 있는 제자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에게는 정말 큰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들은 근심했고 기쁨과 즐거움의 자리가 금방 근심의 자리로 바뀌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다가 급기야 제자들이 한 명씩 한 명씩 예수님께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묻기 시작했습니다. 저들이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물었다는 것은 저들이 지금 근심하는 이유가 누군가 예수님을 팔려 하기 때문에 저들이 근심하는 게 아니라 그 파는 자가 이 제자들 가운데 있고 혹 나로 예수님 생각하는 게 아닌가라는 것 때문에 근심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죠 묻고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라고 묻는 것도 아니고 나 아니죠, 나 아니면 된다는 그런 마음인 것입니다. 저들의 공동체 의식을 갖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신만 아니면 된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제자 누군가의 문제를 저들이 자신들의 문제로 여기지를 못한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하셨습니다. 이 당시에 유대인들이 식사할 때에, 유월절 식사를 할 때에 이 무교병을 이 소스에 찍어 먹는데 그 소스가 보통 대추야자와 무화과, 건포도, 과일 등 이런 것들을 으깨가지고 거기에 물 또는 식초를 배합을 해서 만든 소스에다가 그걸 찍어 먹는다고 합니다. 근데 그걸 큰 그릇에 놓고 누구든 둘러앉은 사람들이 거기서 찍어 먹기 때문에 그 그릇 안에 손이 함께 들어가기도 합니다. 근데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그다라고 말씀하시니 제자들이 그때부터는 찍지 못하고 먹었을 것입니다. 아마 분명히 그 이 떡만 먹으면서 예수님 눈치를 보면서 예수님이 찍고 난 다음에 찍든지 예수님이 찍으시려고 하는 그, 그 동작에는 함께 안, 안 하려고 아마 노력을 했을 것입니다. 저들이 눈치를 보고 있는 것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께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네가 말하였도다 라고 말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고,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을 팔 자가 누구입니까? 라고 요한이 질문할 때에 예수님께서 떡 한 조각을, 떡 한 조각을 찍어 가룟 유다에게 줌으로써 이 가룟 유다라는 것을 이 드러내셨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예수님께서 반공개적으로 가룟 유다의 배신을 드러내심에도 불구하고 제자들 마음속에서는 저들 공동체 의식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그와 같은 이 상황 속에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파는 그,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유다를 책망하지도 않으시고, 그렇다고 유다가 그렇게 하는 것을 막지도 않으시고 유다에게 화를 내지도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이 상황 속에서 의연할 수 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누군가 여러분을 모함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여러분을 정말 험악한 일을 하려고 계획하는 걸 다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그가 누구인지 압니다. 여러분 의연하게 침착하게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솔직히 저라면 자신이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어떻게 이 상황에서 그러실 수 있는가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예수님께서는 사실을 그대로 인정하는 듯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자기에 대해 기록된 대로 자신은 가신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제자에게 배신을 당해 십자가 달려 죽으시는 것이 이미 계획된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능동적으로 그것을 받아들이셨는데 그럴 수 있었던 것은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신 일인 것을 예수님이 알고 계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해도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다는 것을 믿는다면 그 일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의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을 이루시는 분이고 언제나 선하시고 좋으셔서 우리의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고 비록 우리가 어려움과 해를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선하게 받아들이도록 역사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겁니다. 마치 욥이 고난을 당하면서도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주관하고 계신다라고 믿는 사람이라면 흥분하지 않고 의연하게 하나님 어떻게 하시나요? 라고 우리가 기다리며 지켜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가룟 유다에게 화를 내지 않으시고 그가 차라리 나지 아니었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어찌 생각하면 이 말이 조금 가룟 유다에게 나쁘게 말하는 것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사실 이 말을 가만히 뜯어보면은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불쌍히 여기시는 말씀입니다. 그가 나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을 당하지 않았을 텐데 라고 안타깝게 여기는 그런 마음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가룟 유다를 불쌍히 여기신 것입니다. 자기를 파는 자인데 예수님 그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 아는 사람이라면 자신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이 그가 나빠서 그가 그 못된 사람이라서라기보단 그가 연약한 사람이어서 또는 하나님께 그렇게밖에 쓰임받을 수 없는 사람이어서라기 때문에 오히려 불쌍하게 여길 수 있는 마음을 갖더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 뒤에 예, 어, 그 섭리하고 계시는 어, 분이신 것을 우리가 꼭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본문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식사는 계속되었고 식사하는 중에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받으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내 몸이다 하셨습니다. 당시 유월, 유대인들은 유월절 식사 때에 먹는 무교병을 애굽 땅에서 자신들의 조상들이 먹던 이 고난의 떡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직접 고난을 당하실 것을 생각하시면서 이 내 몸이다 라며 그것을 떼어서 주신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떡을 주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면, 주시자 제자들이 또 포도주를 마셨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하셨습니다. 피는 생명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주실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피가 곧 언약의 피라고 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짐승의 피로 속죄가 이루어진다고 약속을 했지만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속죄의 언약이 성립되었음을 말씀해 주신 겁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떡을 자신의 몸이라고 하셨고 포도주를 자신의 피라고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성찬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기념한다는 말을 다른 말로는 기억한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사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성찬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매일매일 식사하듯이 매일매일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한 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다시 마시지 않는다라는 것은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갖는 마지막 식사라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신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여 승천하여 천국에 이르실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도 천국에서 주님께서 베푸시는 그 잔치에 참여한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날이 이르기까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음을 기억하라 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로 기억하라는 겁니다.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면 천국의 모형을 이루게 됩니다. 거기에 사랑이 있고 용서가 있고 또 화목이 있습니다. 성찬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됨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의 자녀된 형제와 자매가 된 것을 또한 우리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애찬과 주님을 기억하는 성찬으로 온 교우들이 늘 함께 사랑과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도 식사가 있고 또 주일날에는 더 맛있는 식사가 공원에서 있습니다. 이, 이 시간들을 여러분 우리 성도들과 함께 친교하며 사랑을 나누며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한 가족됨을 누리는 시간으로 여러분 꼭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시간을 기념적으로 사용하셨듯이 우리에게도 매일 모일 때마다 함께 식사하는 때마다 그 시간이 우리에게는 정말 성도 간의 아름다운 사랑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복된 시간인 것을 기억하고 그 시간을 통해서 더욱더 건강한 교회를 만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면서 구원의 감격 가운데 살기를 위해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나누는 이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모일 때마다 함께 사랑을 나누고 또 함께 서로를 위해 격려하고 위로하고 아름다운 건강한 가족과 같은 공동체를 이루는 우리 교회 되기 위해서, 그리고 특별히 이번 주일이 우리 야외 예배인데 이 야외 예배를 통해서 우리 성도 안에 아름다운 사랑이 돈독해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위해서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며 구원의 감격 가운데 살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자신의 살을 찢기시고 또 피를 흘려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우리의 한상의 형제로 가족으로 우리를 삼아주셨는데, 예수를 구주로 믿는 우리들이 함께 사랑의 공동체를 나눌 수 있도록 하시고 서로서로 사랑과 친교를 나누면서 아름다운 가족을 이루는 우리들 되도록 주님 꼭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이번 주일이 우리 야외 예배로 드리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함께 야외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가족계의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구역마다 또 그리고 온 교회가 함께 우리 어른부터 자녀들까지 함께 야외에서 우리 하나님께 만들어주신 이 야외 가운데서 우리 가족됨을 누리는 귀한 시간 되도록 도와주실 뿐만 아니라 매주일마다 우리 식사할 때에 우리 성도들이 함께 사랑을 나누면서 소외되고 외로운 자들, 저들을 품어주면서 저들을 함께 식탁으로 불러들이면서 저들과 함께 아름다운 사랑을 나누는 아름다운 식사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 주님과 함께 식사하듯 우리 주님이 그 자리에 주인으로 계시듯 우리들이 함께 나누며 식사하면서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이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친히 자신의 몸을 찢기시고 피를 흘리시면서 제자들에게 만, 성만찬을 통해서 저들에게 예수님의 대속하심을 보여주시면서 저들의 한상의 형제가 되게 하셨는데, 하나님의 우리들로 하여금 예수의 구속하심을 믿는 우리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 되어서 아름다운 사랑을 나누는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힘들고 어려운 자들을 우리들이 살펴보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우리 형제의 아픔이 우리 나의 아픔인 것을 가족으로 느끼며 저들의 동참하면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저들을 살펴주는 가운데 건강하고 아름다운 공동체 가족을 만들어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번 주일 야외 예배로 드리게 되는데 온 교우들이 함께 참여하게 도와주시고 저희들로 하여금 함께 식사하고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친교하면서 한 가족됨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됨을 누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꼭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